안녕하세요. 호박골 농원 친환경농부입니다. 드럼통 보일러 만들기 일 편을 제작해서 올렸는데요. 기름 보일러, 보일러에서 떼낸 그 시스템이 되겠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것이 전자펌프가 되겠고요. 이것이 송풍기, 또 이것이 그 점화 트랜스가 되겠습니다. 어, 고전압을 유도해서 저 안에 그 노즐 부분에 어, 스파크를 일으켜서 불을 붙이는 장치가 되겠습니다. 어, 전자 펌프하고 먼저 송풍기를 가동하겠습니다. 처음에는 이 송풍기가 가동이 안 됐들었는데 몇 년 지난 그 기름 보일러라서 그 모다에 어, 모다가 돌지를 않았습니다. 그래서 벤치로 붙잡고 여러 바퀴 돌려주고 나서 시험을 해보니까 현재 이렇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전자 펌프를 가동해 보겠습니다. 이 소리 들리시죠? 웅 하면서 그 전자 펌프가 가동되는 중입니다. 그 다음에는 이것이 그 스파크 점화 트랜스인데요. 이것은 작동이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. 눌러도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. 눌렀을 경우에 그 전기 불꽃이 튀는 소리가 뿌직뿌직하고 나야 되는데 제가 모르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안에 그 점화 트랜스 안에 전자 기판이 들어있는데 그 부분하고 그 전기관계 거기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 지금 작동을 못하고 있습니다. 이것에 대해서 이것에 대해서 그 스파크를 일으키게 하는 정보가 있으시면 저에게 꼭 메시지를 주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호박골 농원이었습니다.